우리나라에서 이제 감가가 제일 많이 되는 차량들이 어떤 차종이 있죠? 뭐 대형 세단들도 있을 거고, 아니면은 독삼사 이런 것들 사기만 하면은 뭐 만 킬로 타고 천만 원, 이천만 원씩 감가 되잖아요. 근데요, 저는 얘가 이렇게 감가될지는 예상을 못했거든요. 자, 여러분들, 오늘 준비한 차량이요, 요즘 엄청 많이 찾는 거죠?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. 거기다가 흰색 바디예요. 여러분들, 이 차량이 신차가 육천에 육박했던 차량 만 킬로 타고 이천만 원 싹둑 잘라버렸습니다. 사천구십만 원에 만 킬로 탄 G 팔십 사가세요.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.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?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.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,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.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, 제네시스의 G 팔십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이 차량이 옵션만 조금 넣으면 금방 칠, 팔천 되는 차량인데 오늘 이 차량의 신차가는 오천팔백만 원 정도 했었습니다. 옵션이 별로 없었겠구나 라는 걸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. 맞습니다. 이 차량 옵션이 없는 제네시스 G 팔십 깡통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여러분들, 이 G 팔십 깡통이 그래도 G 팔십이니까 많은 옵션을 갖고 있습니다. 뭐 예를 들면은 반자율 주행 같은 경우에는 다 추가 옵션이죠. 그랜저도 추가 옵션인데 얘는 반자율 주행이 기본입니다. 뭐 통풍 시트부터 전동 트렁크 요런 것까지도 전부 다 기본으로 들어가는 녀석으로 준비했고요. 거기다가 요 금액에서 가져갈 수 없는 고급스러움까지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. 다른 소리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이 차량 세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. G 팔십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이륜 모델입니다. 신차가 오천팔백만 원이었는데 지금 만 사천 킬로미터 타고 이천만 원을 그냥 싹둑 쳐버렸어요. 말이 됩니까? 야, 박 팀장아, 만 사천 킬로미터면은 그럴 수는 없지만 G 팔십 보면 이십 년식부터 나왔잖아. 그냥 연식이 한 오 년 지났는데 이천만 원 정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자, 여러분들, G 팔십이 이십삼 년형부터는 약간 변경이 됐어요. 보통 요 디아이에스 컨트롤이라는 게 있는데 저 디아이에스 컨트롤이 튀어나와 있어요.
어, 바뀌었네?
허 팀장 몰랐어요 이거?
어, 이거 바뀌는구나.
차 공부 좀 해야겠네. 어? 이게 사람들이 디아이에스 컨트롤이 이게 디제이 된 것처럼 불편하다 그래갖고 올렸어요. 이십삼 년형부터요. 근데요 여러분들, 오늘 이 차는 이십삼 년형도 아닙니다. 이십사 년형 모델이에요. 이십삼 년 등록이고, 그러면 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 날 등록한 이십사 년형 모델입니다. 연식도 좋죠. 거기에다 키로수가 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. 보통 우리가 신차 보증 남아있습니다 할 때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짜리 엔진 미션에 대한 보증을 말씀드리는데 오늘 얘는 뭐가 남아있겠어요? 신차 보증 다른 게 또 남아있죠? 일반 부품, 소모품까지도 삼 년 육만 킬로미터 보증되는 녀석도 보증이 남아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정말로 신차급의 G 팔십 구입하시려던 분들 있으시면은 이천만 원 싹둑 잘린 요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요 차량의 금액이 사천구십만 원에 전달드릴 거고요. 야, 박 팀장 아무리 그래도 G 팔십은 그렇게 만 사천 킬로미터 탄다고 이천 감가될 차가 아니야. 너 그 차 사고 차지? 라고 하신다면은 성능 기록부도 한번 봐주세요. 완전 무사고입니다. 완전 무사고. 엔진 미션 하체에서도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. 보험 이력이 한 사십인가 오십 있던데 뒷범퍼 어셈블리 하나 교환했더라고요. 뭐 범퍼 같은 경우에는 어셈블리는 사고 이력은 안 들어가니까 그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난 너무 괜찮은 것 같아. 사천구십만 원 너무 괜찮지 않아요?
아, 이십삼 년형이 대박. 아, 이십사 년형이 대박.
이십사 년형이라고.
와, 대박이다.
나 서운하게 하지 마. 어?
<laughs>
이십사 년형에 만 사천 킬로미터 이천만 원 그냥 진짜 개쩌는 차가 나왔다. 자, 일단 제가 G 팔십 기본 옵션이 좋다라고 했었는데 요거 보세요. 벌써 레이더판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반자율 주행 옵션이 기본이고요. 그리고 전방 감지기까지 싹 다 포함. 만 사천 킬로미터 탔는데 새거.
만 사천 킬로미터 탄 타이어.
아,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. 휠 컨디션도 좋습니다. 이야, 그 휠에 그냥 스티커도 안 떼버리고 부분 부분 분명 스티커 안 뗀 데가 있을 거야.
아, 그러네.
보면은 요 그냥 새 차 느낌 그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
어, 브라운 시트야?
아, 그걸 말 안 했네. 참고로 G 팔십은 검정색과 브라운 시트 선택이 가능한데 보통 이제 브라운 싫으신 분들은 검정 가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브라운 가죠. 오늘 이 차량도 브라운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. 조금 문 열어놨으니까 살짝 보여주자고. 요런 ambient light 이런 것도 기본으로 탑재가 되는 녀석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외판은 뭐 사실 만 팔, 만 사천 킬로미터여서 거진 새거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. 요쪽에 문콕 하나 있는 거, 요거 조금 아쉽다. 예. 자, 뒷타이어 tread도 팔십 퍼센트 이상, 휠 컨디션도 좋고요. 이게 아무래도 피렐리 타이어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제가 이거 팔십 퍼센트라고 했던 거는 국산차의 뭐 금호나 한국 타이어 기준으로 팔십 퍼센트인데 아무래도 외제 타이어들은 타이어 tread가 좀 적습니다. 그래서 누가 봤을 때는 거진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피렐리 타이어 기준. 자, 뒤쪽으로 보시면은 아, 그거 말 안 했다. 여러분들 이렇게 싸게 가져가면서요, 야, 박 팀장 그것도 렌트 이력 있지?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보통 이렇게 싸면은 렌트 이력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렌트 이력도 없습니다. 용도 이력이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. 일 인, 일 인이 딱 이십삼 년에 출고해서 만 사천 킬로미터 탔다. 버텍스, 이게 루마에서 나오는 프리미엄 썬팅지인데 버텍스 썬팅지까지도 다 들어가 있고요. 후방 감지기 카메라 들어가면서 전동 트렁크까지도 이렇게 기본으로 들어간다. 요 놈은 또 뭐냐?
G 팔십의 출고템 이런 건가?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 들어갑니다. 자, 운전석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. 펜다부터 앞쪽 펜다까지. 요건 요거 오래되면 바코드 다 날아가는 거 알죠?
그치, 그치.
내가 듣기로 요거를 내가 확실하진 않은데 요게 있으면 스마트키 복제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었거든.
어.
그래서 요거는 사시면은 빨리 떼라고 여기에도 써져 있네. 차량 제작상 필요 라벨로 차량 인수 즉시 제거 요망. 그러니까 요런 것도 지금 다 그대로 남아 있어요.
이거 너무 싸게 파는데 스마트키 복제해서 가져온 거 아니야?
아무리 그래도 어? 이러니까 우리가 중고차 팔이 소리 듣는 거야. 그 정도는 아닙니다. 저희 원차 살칸데. 자, 여러분들 외판 봤을 때도, 자, 외판 컨디션도 운전석은 너무 좋습니다. 크게 보여지는 부분도 없고요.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? 일단은 컨디션 좋죠. 저기 armrest 한 번만 열어주세요, 팀장님. 거기 뭐 있어요?
열선 시트.
열선 시트랑 컵홀더 요 정도는 이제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고, 조수석에 뭐 walk-in 시트 이런 것도 다 있고, 그리고 G 팔십 같은 경우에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에 메모리 시트 이런 것도 이제 기본으로 깔고 가자고요. 시트 컨디션 봐라. 완벽하다. 완벽해. 네. 요런 브라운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자, 타보시죠. 자, 일 열에 탑승했고요. 스마트키 요렇게랑 디지털 카드키까지 요렇게 총 세 개를 갖고 있습니다. 현재 시동은 걸려져 있고요. 와, 경이로운 키로수다. 만 사천이백일 킬로미터 달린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위쪽부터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. 실내는 뭐 검정색 내장이라서 뭐 때 타거나 요럴 일은 절대 없을 것 같고요. 확실히 이 G 팔십은 딱 탔을 때 압도된다는 느낌이 요 내비게이션 때문이지 않을까요?
맞아.
예. 닿지도 않을 거리에 있는 내비게이션이 무지막지하게 커요. 요게 좀 압도되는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핸들도 보시면 이런 브라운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데, 이야, 요거 반딱반딱한 거 봐라. 그냥 새 거 아니냐? 요 정도면? 새 거라고 봐야겠죠. 예. 음성인식에 이제 반자율주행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. 이십삼 년형부터 요 디아이에스 컨트롤이 갑자기 뽁 하고 올라옵니다. 그래서 요렇게 디아이에스 컨트롤이 바뀌어요. 근데 얘는 이십사 년형이라는 거. 자, 그 아래쪽으로 프로토 공조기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. 프로토 공조기도 또 터치다. 뒤에까지도 조절을 할 수가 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되겠고, 공기청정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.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도 다 있습니다. 운전석만 조수석까지도. 컵홀더 공간, 뒤쪽으로 모드 변경, 뭐 후방 감지기, 감지기 버튼, 이렇게 armrest 공간. 야, 이거는 뭐 보여드릴 수 있는, 뭐야 이거? 요거 혹시 신차 때 붙어져 있는 건가?
그러네.
아닌가? 나 잘 모르겠네. 아무튼 이런 스티커가 아직도 붙어져 있습니다. 자, 후방 카메라, 전후방 감지기 다 잘 나오고 있는 것도 확인해 주시고요. 일단은 이 디아이에스 컨트롤 한번 만져보자고. 어, 근데 저도 이제 이 제네시스를 타니까 디아이에스 컨트롤이 조금 불편한 감은 있어요. 이게 미끄러워서 안 돌아갈 때도 있고, 무슨 말인지 알죠?
네.
그리고 가운데 누르는 촉감도 그렇게 좋진 않은데 얘는 확실히 이렇게 직접적으로 돌릴 수 있는 걸로 변경이 되니까 오류는 없겠다. 그러니까 실수하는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. 이렇게 돌리다가 꾹 하고 눌러도 이 눌리는 느낌도 엄청나게 좋습니다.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천 킬로미터 이천만 원 싹.
자, 여러분들 저랑 이렇게 G 팔십 차량 보셨고요. 이 차량의 금액이 사천구십만 원입니다. 신차가 오천팔백만 원에서 만 사천 킬로미터 타고 싹둑이에요. 여러분들이 뭐 걱정하실 만한 거 연식 이십사 년형입니다. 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. 용도 이력 없습니다. 일 인 신조의 차량으로 이천만 원 잘라서 가져가십시오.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?
유튜브에 뭔차살카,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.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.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진짜 혹시 몰라요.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오십만 원 굳을지도?